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을 돌보시는 성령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성령으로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 누구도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이제는 자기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신앙의 발전과 성장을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큰 오해를 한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권능을 힘입지 않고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것처럼 구원받고 난 다음에도 성령의 계속적인 역사를 통해서 말씀 안에서 자라지 않고서는 결코 계속적인 승리의 신앙생활과 영적 성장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 막연하나마 구원은 복음의 말씀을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이후로는 성령의 있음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인간적인 노력으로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이 갈수록 어렵고 힘들어가는 신앙생활을 탄식하며 결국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는 절망적인 부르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받은 유아 상태에 그대로 버려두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거듭거듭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게 하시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오늘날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임하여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죄사함을 얻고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을 어떻게 돌보아 주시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령께서는 신자들의 생활 속에 거룩함을 가져오십니다. 어떤 신자이든지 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후에 심각하게 고민하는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옛날 믿기 전 허물과 죄로 죽었던 때에는 육신을 따라 죄악 중에 살아도 죄책이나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죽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 새 생명을 얻어 영이 살아나게 되면 심각하게 부딪히는 것이 죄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구원받고 난 이후에도 계속 죄를 지어야 하는가, 죄를 이기고 살 수 있는 길은 없는가, 이와 같은 질문들을 진지하게 묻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중생한 신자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율법을 지키며 의롭고 성결하게 살아보려고 악전고투를 계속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깨닫게 되는 것은 자기의 힘으로는 도저히 죄를 이길 수 없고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뼈아픈 사실뿐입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악에서 벗어나 성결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길이 없을까요? 이에 관하여 성경 로마서 팔 장 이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게 하심이라고 말씀하시므로 명백히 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순전히 주님의 공로를 의지하여 이루어진 것처럼 의와 성결의 생활도 오직 내주하시는 성령의 능력에 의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나라는 아집을 버리고 오직 생명과 의와 성결된 그리스도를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믿음으로 자신의 의와 성결함을 삼을 때 그를 통하여 나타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능력으로 우리를 완전히 자유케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삶의 방향과 목적을 전환할 때 우리는 성결한 생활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유익과 부귀와 명예를 위해 살았지만은 이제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겠다고 결심할 때 성결의 생활에 접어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궁극적인 관심과 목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풍성히 역사하셔서 우리들의 의와 성결의 열매를 넘치게 맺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령께서는 성도들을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세계에 들어오기 전 이 세상에서 배운 교육은 전적으로 인본주의적 교육이요, 그 방법은 감각을 통한 실험적 교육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단 중생하여 신령한 새 사람으로 태어나면 성령의 새로운 세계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 새 세계의 교육은 신본주의적 교육이요, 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계시적 교육인 것입니다. 중생한 신자들에 대한 성령님의 교육은 인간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의 전반에 걸쳐 시행됩니다. 인간의 지성에 대한 성령님의 교육은 하나님의 말씀의 내적 의미를 깊이 깨달아 의지와 감정의 올바른 자세와 행동의 기반을 구축하도록 해주시며, 감정과 의지에 대한 성령님의 교육은 주로 실생활 면에서 체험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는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며 전적으로 하나님만 섬기게 할 뿐 아니라 성도들의 삶의 전 목적과 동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도록 성도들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성도를 가르치시는 방법에는 대략 두 가지로 대별할 수 있습니다. 그 첫째는 말씀을 통해서이며 둘째는 실생활의 경험을 통해서입니다. 성령께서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내면적인 뜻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실 뿐 아니라 실생활의 시험과 연단을 통하여 이 말씀이 성도들 자신의 생명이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공부와 실천적 생활에서 항상 그리스도를 모범으로 제시하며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 생명에 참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성령께서는 성도를 위로해 주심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가 마음이 찢기고 삶의 벼랑에 서게 좌절하였을 때 사랑하는 부모 형제나 다정한 친구의 따뜻한 위로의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용기와 힘을 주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의 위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위로가 미치지 못하는 구렁텅이나 절망 상태에 처하게 될 때에는 사람의 위로와 도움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위로의 능력으로 임하시게 되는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에는 제자들에게는 위로와 평강이 넘쳤고 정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쫓은 보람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시겠다고 하시자 제자들은 슬픔과 불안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을 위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하셨으며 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보혜사란 다른 말로 하면 위로자란 뜻입니다. 성령께서는 죄와 질병, 허무와 절망, 저주와 죽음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성령님과 함께 교제할 때 우리의 영혼 속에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깊은 위로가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서도 이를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뿐 아니라 모든 고난당하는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의 도움으로 날마다 거룩한 생활로 나아가며 성령님의 가르침으로 진리 가운데 성장하며 성령님의 위로하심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모두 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